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6장 6절입니다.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애 하루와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는 기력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지체가 되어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손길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귀한 마음이 하나님께 열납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행할 것을 가르치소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 충만으로 함께 하시사 마음속 어려움은 기도로 흘려보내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기쁨과 행복은 배가 되게 하소서. 그로 인해 주님만을 찬양하며 세상과 정결하게 구별된 주의 자녀로 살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게 하시고 성령님께 인침받는 귀한 인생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하며 선교에 힘쓰는 교회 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선교의 결실을 나누며 영광 돌리는 예배의 자리를 준비하고 있사오니 준비하는 순간부터 끝나는 순간까지 기뻐 받아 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